지금 최근에 제가 비숍을 안 해서 장비 물어보시는 분들 되게 많다. 쇼츠로 하나 올려드릴게요. 제 장비는 3억 안쪽으로 맞출 수 있습니다. 알모까지 다 포함해서. 매용 20하고 마력이 1045가 나와요. 그러면 투지까지 프로작 한다고 했을 때 레벨 156이면 1078을 맞출 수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순럭 4에다가 올인트를 맞췄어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투는 투지 100% 해서 10장 지를 거예요. 60%는 어차피 안 될 것 같아서. 그리고 17 귀고리 끼고 있고, 거기에 110 엔젤링즈, 인트 1상 에스터 실드, 그리고 혼테일 목걸이 덱 1상이에요. 레드 스타라이트는 이건 합 21짜리, 그리고 럭 10망토, 다크 마누투 인트 1상, 그리고 블루 앵클 부츠 인트 1상이에요. 요렇게 해가지고 엔젤링즈 필요럭 70을 딱 맞췄습니다. 순럭 4로. 비숍 최종 목표가 아마 물망둥 쩔 기사인데, 제 세팅 3억 안쪽으로 156대도 물망둥 쩔 기사를 할 수 있습니다. 제 세팅이면. 여기에 야끼소바는 먹어야 돼요.